아, 안녕하십니까. 한국아스트라제네카 호흡기 면역사업부의 김정희라고 합니다. 어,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제 테즈파이어에 관심 가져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 기자님들, 그리고 늘 존경에 마지않는 어, 박흥 교수님, 그리고 이하, 이화영 교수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테즈파이어는 중증 천식 치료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치료제입니다. 어, 중증 천식 치료를 위한 최초이자 또 유일한 항티에스엘피 제제로 기도 염증과 또 천식 증상의 근본적인 원인으로 지금 꼽히는 티에스엘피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또 이로 인하여 천식 악화를 효과적으로 또 감소시킵니다. 어, Pathway 또 내비게이터와 같은 연구 등 다양한 임상 경, 아, 임상을 통해 그 저희 혈중 호산구 수치나 또 기타 바이오마커와 상관없이 광범위한 중증 천식 환자에게 천식 악화율을 감소시키고 또 폐기능 개선까지 효과를 검증하였습니다. 어, 바이오마커나 천식 표현형에서 벗어나 보다 많은 중증 천식 환자들에게 새로운 어, 기회, 치료 기회를 제공할 테즈파이어에 대한 많은 또 기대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중증 천식 환자는 전체 천식 환자의 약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불과하지만 전체 천식 치료 의료 비용의 절반 이상이 중증 천식 치료를 위해 사용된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는 강도 높은 치료도 불구하고 또 잦은 환자들이 잦은 악화를 경험하고 또 이로 인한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금 제약을 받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. 테즈파이어는 어, 이런 중증 천식 환자들의 정말 내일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희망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한국아스트라제네카는 앞으로도 테즈파이어를 통해서 천식 환자들의 치료 접근성을 높이고 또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어, 여기 계신 두 교수님을 비롯하여 국내 의료진들 그리고 유관기관들과 면밀히 협력하여 중증 천식 치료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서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이 자리가 중증 천식 치료를 위한 혁신적 치료제인 어, 저희 테제파이어에 대한 이해를 더 높이고 어, 중증 천식 치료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데 의미 있는 discussion이 될 수 있도록 어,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여러 기자님들 그리고 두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제 오프닝 인사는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